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게임 방송은 어디? 명장티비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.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투 무자본 전투 아웃편, 아우스터즈 편 전투 아웃편 눈 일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요, 바로 룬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어느덧 룬 상자를 깠는데 썩은 룬이 나왔다. 눈이 썩을 정도로 룬이 나왔다. 아, 그런 썩은 룬은 어디다 쓰는지, 판매도 안 팔리고, 이럴 때는 어, 세 개만 딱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일단은 지금 차전장님께서 이제 저한테 선물해주신 그다지 좋지 않은 룬이 있습니다. 방울 십이랑 이런 것들은 그냥 팔리지도 애매해요. 예. 이런 룬들은 조합을 통해서 재탄생하는 거죠. 자, 이 세 개가 필요합니다. 하나만 이게 룬이 조합이 되는 게 아니라 세 개가 있어야지만 하나로 어, 다른 룬으로 조합이 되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세 개가 모여서 데미지 감소 룬이나 아니면 물댐감이나, 아, 마, 마법 데미지 감소가 한번 떴으면 좋겠어요. 블루가 떠서 어, 회피, 에, 블루 트라이앵글 룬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회피율, 방어율 룬, 마법 방어율 룬, 어, 물리 방어력 룬, 마법 데미지 감소 룬, 물리 데미지 감소 룬, 데미지 감소 룬, 모저 룬 이렇게 있는데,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명장님, 명장님, 데미지 감소 룬 한번 썼기 때문에 댐감 룬은 못 껴요. 그 말은 그러면은 물댐감이나 마법댐으로, 마법댐 감소로 이렇게 채워야 된다는 얘기일 거예요, 아마. 그렇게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 데미지 감소가 뜨길 바라면서, 여기 사람들한테는 현돈으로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미쳤다. 자, 감소로는 무조건 껴야 함. 그쵸? 예. 자, 이제 한번 달빛 마녀에게, 아우스터즈 마을의 엔피씨 달빛 마녀에게 클릭 한번 하시고 룬 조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룬이 뜨게 될지 시작합니다. 방어의 룬, 그리고 방어 십, 방어 십. 어? 이거 뭐 똑같은 거네? <laughs> 방어 십, 십, 십. 썩은 게 모여서 과연 금이 나올 수 있을까요? 출발합니다. 트로피칼 망고님 사랑합니다. 어서오세요. 마법 데미지 감소, 마뎀감 떠라! 한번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뎀감, 마뎀감, 마뎀감 갑니다. 자, 방어를 하나 얹고, 방어를 또 하나 얹고, 제발 마법, 마법, 마법 데미지 감소해가지고 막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떠버리면 좋겠는데, 이십 퍼센트는 좀 너무한 것 같고 한 십 퍼센트라도 제발. 아, 일에서 삼 퍼센트가 최상이겠죠? 오 퍼센트! 오 퍼센트라도! 갑시다. 자리주삼님 어서오세요. 자, 룬 조합.
시도 갑니다! 아, 뭐야 이거! 잠깐만요. 왜 초록색이 나와? 아니, 파란색이랑 파란색이랑 파란색 세 개의 파란색 섞었는데 왜 초록색이 나와? 아니, 물감을 파란색 섞어도 파란색이 나와야지. 자, 일단은 자, 초록색 룬이 나왔어요. 초록색 그린 룬으로 얻을 수 있는 최상인 것이, 자, 일단 명중 얻을 수 있고, 시야 얻을 수 있고, 행운 얻을 수 있고요. 에이치피 재생력 얻을 수 있고, 엠피 재생력, 에이치피 흡수, 엠피 흡수, 에이치피, 엠피 이렇게 있는데 에이치피 흡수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명중이 떠도 좋은데 에이치피 흡수가 떴으면 좋겠어요. 예, 개인적으로. 제발 가자. 출발합니다. 러비스님 사랑합니다. 어서오세요. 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 발발타! 확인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있는 룬 같은데요. 여기 이쪽. 제발 진짜 여기서 한번 에이치피 흡수로 진짜 한 에이치피 흡수 플러스 한 이십 막 이렇게 돼봐라. 제발. 아, 네, 민유님 사랑합니다. 어서오세요. 갑시다. 하... 과연 공개합니다. 아, 나. <laughs> 아! 아니, 시야라니. 네, 잘 그립니다. 네. 자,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. 시야가 걸렸는데 다시 한번 갑니다. 다시 한번, 예, 구워서 나오면은 이 도자기도 흙을 구워서 아주 이쁜 도자기가 나오듯이 몰라요. 다시 한번 두 번째 룬조합 갑니다. 아, 이, 이 달빛 마녀가 미친 마녀네. 어? 나는 떠돌이 집시 마녀. 달빛의 축복을 내려준다네. 말이 이런 거지 뭐. 집 없는 떠돌이 아니야? 그냥 집 없는 사람 아니야? <laughs> 노숙자 아니야? 아, 정말. 다시 갑니다. 출발! 먼저 시야부터 얹어. 시야 얹이고.
그 다음에 이피, 그 다음에 회피율. 자, 센 거 갑니다. 자, 제발 댐감 나와라. 마법 데미지 감소. 야, 나와라. 자, 가봅시다. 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 발발타. 모르죠. 제가 블루 세 개를 조합을 했는데 블루가 안 나오고 초록색이 나왔듯이 초록 두 개에다가 블루를 조합했는데 그린, 아니 뭐 블루가 나올 수 있죠. 갑니다. 도전! 어, 뭐야? 아, 뭐야? <laughs> 아니 뭐 종자가 어떻게 된 거야? 어? 누구 아들이야? 누구 아들? 누구랑 교미한 거야 지금? 어? 누구 아들이야 대체? 아, 자꾸 다른 애가 나와 이렇게. 야, 이거 모르겠습니다. 자, 빨간색으로 해서 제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룬은요, 일단 빨간색 얻을 수 있는 게 마법 데미지 룬, 물리 데미지 룬, 크리티컬 히트 룬, 데미지 룬, 공격속도 상승 룬, 모든 능력치 룬, 힘 룬, 민첩 룬, 지식 룬 있어요. 저는 크리티컬 룬이 떴으면 좋겠어요. 크리티컬 히트 기대합니다. 갑니다. 룬조합 성공. 아유, 또 저색이 나오냐고. 명장타룸이 사랑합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과연 어떤 룬이 나올까요? 공개합니다. 자, 과연 힘 육. 아, 지금 힘 육이에요. 어, 제가 어떻게 있냐면은, <laughs> 제가 방금, 어, 힘 육이라고요. 예. 어, 음, 음, 뭐 이러고 있었어요. 예. 어, 이 조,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아, 잠깐. 힘 육이라고요? 저 힘 육이면은 좋은 건가? 아, 저한테는 일단은,
차전자님이 한 개를 내 사랑 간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.
아, 네.
역시 명장님은 어떤 게임을 해도 예능신님이 함께 하시네요.
아, 차전자님 이렇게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두 번째 쿠키 너무 감사하네요. 자, 일단은 저는 일단 덱스를 찍어야 되는 캐릭터라서 힘은 일단 필요 없는데 힘 육이면은 좋은 건가 모르겠네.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. 약간 야, 치킨, 치킨 먹어라 해서 왔는데 그냥 약간 시래기국 먹는 그런 느낌? 예. 맥스가 십이에요. 아, 삼각이. 야, 밥 먹자 해서 야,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야 해서 왔는데 뭐 이렇게 간장밥이나 뭐 이런 거 그런 느낌? 예. 아무튼 뭐 밥은 밥인데. <laughs> 예, 소마입니다. 소마인데요. 그나저나, 그나저나 회피가 조금 아깝네요. 그러니까요. 아, 아, 아쉽네. 쓰리룬 혹시 있으신 분 없나요, 혹시?
어디 한번 그 마을, <laughs> 아니, 잠깐, 이거 잠깐 순간, 순간 생각난 게 뭐냐면은, 어, 뭐야 이거. 뭐야 이 사람들. 이 사람들 뭐야. 무섭게 왜 여기 서 있어? 뭐 시위하나요 지금? 아무튼 이게 순간 생각난 게 뭐냐, 고물상 그 리어카 끌고 이제 폐지 줍는 그런 어 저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. 시오람을 통해서 일단은 마을로 가서 혹시라도 쓰레기 룬 있으신, 있으신지, 쓰레기 룬 있으신 분 수고합니다. 네. 게임방송 명장티비. 아, 혹시라도 쓰레기 룬 있으신 분, 네. 쓰레기 룬 있으신 분! 자, 룬 수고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본인이 안 쓰신다. 버리기도 애매하다. 아, 저 방을 십이다. 뭐 이런 것들 있으신 분. 도배하지 말라고 하네. 음, 없나요? 쓰레기 룬 있으신 분? 아, 나 이거 도배, 아, 싸게 팔아요, 첸. 아, 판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. <laughs> 저는 이제 살 여력은 없기 때문에 사진 못합니다. 싸게 팔아요, 이런 거 없습니다. 예. 빨리 모아서, 모아서 이제 삼 차 승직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삼 차 승직이 근데 정답일까요? 굳이 뭐 근데 이거 해야 되나, 삼 차 승직을? 슬레이어 전족의 은도금 효과를 백 퍼센트 방어합니다. 은도금 때문에 차라리 이걸 돈 모아서 그냥 댐감이 낫지 않을까. 아, 뭐 쓰레기룬 아무도 없나요? 예. 없으신 것 같아요. 네. 뭐 아쉽지만 뭐 아쉬운 대로 쇼핑 좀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자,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티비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투 무자본 전투아우편 눈 일부터 진행했던 룬 쓰레기 룬은 어떻게 재활용할까? 룬 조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, 어, 여러분들은 꼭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게임 방송은 어디? 명장티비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티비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채널 고정!